아, 저기 그 잘생긴 진개성 선수는 언제 오신대요?
아이, 저야 모르죠.
어, 어, 예! 제가 이겼죠.
다시 해요, 다시!
어, 좋아요. 제가 또 이겼죠. 아이, 동키쌤은 왜 이렇게 총싸움을 못하신대요? <laughs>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이 핸드폰이 문제예요. 이 핸드폰이, 이 꾸준 핸드폰, 어? 핸드폰, 이 핸드폰, 이 핸드폰,
아이, 동키쌤! 뭐 하는 거예요, 제 핸드폰에?
이 핸드폰 갖다 버려요!
아니, 멀쩡한 핸드폰을 왜 갖다 버려요? 동키쌤 사이코예요?
오키도키 똥키.
어머, 어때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요, 저 어떠냐고요?
아이, 왜 그러세요, 진짜. 어, 어? 편의점 연락 왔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편의점 알바 합격 축하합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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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합격한 게 아니고 요 앞에 편의점 사장님이 알바를 못 구하셔가지고 힘들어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기로 했죠. 어려운 사람 도와야죠, 뭐.
와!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어, 그거 오지랖이에요. 아무튼 오지랖인 된 사람은 너무 멋져.
아이, 아이 근데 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최고 최고.
저 레슬링 훈련만 하느라 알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아이, 걱정하지 마요. 어, 저도 편의점 알바 한번 해봤는데 <laughs> 그거 미리 시뮬레이션만 하면 된다고.
시뮬레이션이요? 언제부터요?
지금부터 right now! 언제부터라고요? 지금부터 right now!
Right now.
자, 손님이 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어서오세요! 지상 최고의 개성 연출자 진개성!
아, no, no, no. 너무 길다고. 손님이 오시면 간단하게 그냥 어서 오세요만 하세요.
아, 네.
자, 그럼 시뮬레이션 시작!
이리 오너라!
어서오세요.
오냐, 어디 맛있는 게 있나 볼까? 오, 요게 맛있겠네, 요게. 어디? 아이고, 야, 맛있겠다. 아.
아, 손님! 계산하고 드셔야죠.
뭐? 뭐 어찌라고? 이미 먹었는데? 이미 먹었는데? 이미 먹었는데?
그럼 이것도 드세요!
오, no, no! 진개성 선수, 그렇게 사람을 때리고 그러면 안 돼요. 경찰서 간다고.
아, 그래도 너무 화나게 하잖아요.
Relax, relax. 자, 손님한테 그렇게 화내지 말고 친절하게 응대해야죠. 저 하는 거 잘 보세요.
알겠어요.
아, 취한다.
어, 손님, 어서 오세요.
어, 어 뭐야? 아, 여기 알바생 진짜 예쁘다고 소문났었는데
정말요?
이거 완전 뻥이었잖아. <laughs> 알바생 다시 뽑아야겠죠.
안돼 안돼 못했잖아요. 안돼 안돼. 아, 친절하게 미안해요. 하, 드디어 출근! 진개성 화이팅!
아, 시험 공부하느라 좀 배고픈데 과자나 사 먹어야겠다.
어서 오세요.
아, 배고파. 아,
뭐야?
진개성 선수!
어, 박공주쌤.
끝났어요?
아니요, 방금 시작했는데.
야.
응? 뭐지?
이 정도면 되겠지? 네, 계산해주세요.
계산해드릴게요.
아, 띡띡띡띡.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요? 공부를 못하겠잖아요. 저 시험 떨어지면 책임질 거예요? 아, 여기선 공부를 못하겠어.
아니, 계산은 해야죠. 아, 이거 언제 다 치워.
진개성 선수!
어, 동기쌤, 뭐 사러 오셨어요?
아, 출출해서요. <laughs> 이거 계산해주세요.
네, 삼천 원입니다.
네! 삼천 원!
아니, 뭘 그렇게까지 놀래요?
오, 오, 이럴 수가. 어, 저 진개성 선수, 어, 혹시 이거 이천 원에 주시면 안 될까요?
에이, 안 되죠.
어, 안 되는구나. <laughs> 어, 그럼 어, 이거 젓가락 안 가져갈 테니까 이천 원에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안 돼요.
아, 안 되는구나. 어, 그럼 이거 스프 안 가져갈 테니까 이천 원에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절대 안 되죠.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안 사요!
아니, 동기쌤! 동기쌤! 아, 이거 이렇게 열어놓고 가면 뭐 어떻게 팔라고!
진개성 선수!
박공주쌤, 또 오셨네요?
끝났어요?
아니요?
예.
응? 아까부터 왜 저러시지?
저기 진개성 선수
어, 죠죠쌤, 어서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 왜 나한테 어서 오라고 하지? 설마 진개성 선수가 날 기다렸나? 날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어떡해.
뭐 하세요?
어? 아, 아니에요. 이거 계산해 주세요.
응, 네. 어, 이거 원 플러스 원이에요. 하나 더 가져오세요.
하나 더? 왜 나한테 하나 더 주는 거지? 허, 이건 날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어떡? 그럼 난 이거 하나, 그리고 이거 하나.
오!
원 플러스 원.
아우, 왜 그러세요?
아, 죄송해요.
계산해드릴게요.
아, 예.
네. 현금 영수증 하실 거죠? 번호 좀 알려주세요.
번호를 알려달라고? 어, 진개성 선수 내 번호를 알고 싶어서 일부러? 어, 이건 백 퍼센트 날 좋아하는 게 틀림없어. 진개성 선수, 죄송하지만 저에겐 뻥주씨가 있어요. 죄송해요.
뭐야?
진개성 선수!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니, 아까부터 왜 자꾸 끝났냐고 물어보세요.
아이, 빨리 끝나야 폐기된 음식을 얻어먹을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빨리 끝내요.
에?
진개성 선수!
어?
박공주쌤!
구구쌤.
진개성 선수 많이 힘들죠? 제가 힘을 드릴게요. 자, 구구의 사랑의 총알을 받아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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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진짜 힘나는데요? 근데 뭐 사러 오셨어요?
에? 아, 저는 어, 저는 저는 아, 헷갈리. 와우! 진개성 선수 오늘 수고하셨어요. 어떻게 일은 좀 할만했어요?
저 잘렸어요.
우와!
아이, 글쎄, 편의점에 진개성 선수 팬들이 너무 많이 찾아온다고 사장님이 영업에 방해된다고 자르셨대. <laughs>
누가 보면 죠죠쌤이 잘린 줄 알겠네.
Oh my God. 역시 챔피언이는 인기가 많다고. 챔피언. 아, 헷갈리. 챔피언은 인기가 많다고.
그래도 오늘 받은 돈으로 짜잔!
오! 아, 이게 다 뭐예요?
진개성이 좋아하는 편의점 음식 먹방 스타트!
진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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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개성.
우와, 전부 다 초록색 음식들이라고.
제 시그니처 색이 초록색이잖아요. 그래서 저 초록색밖에 안 먹어요.
잠깐! 근데 이건 초록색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진이 들어가잖아요. 지상 최고의 라면! 진! 라면!
광고 들어오겠는데?
아무튼 잘 먹을게요.
아, 잠깐! 우리 아파트 게임을 바꿔서 진개성 게임으로 먹을까요?
진개성 게임이요?
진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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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개성.
육 층! 예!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아, 나는 피스타치오 맛 브라보 먹어야지.
아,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음, 맛있어.
빨리 빨리 다음 게임이에요. 먹고 싶어요. 자, 진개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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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개성.
진개성, 진개성, 진개성.
팔 층, 일 층, 이 층, 삼 층,
팔 층, 팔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팔 층. 아싸! 소래눈 먹어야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오, 와. 와.
소래는 그거 어떻게 마셔요?
입으로요.
자, 우리 한 번 더 할게요. 진개성. 알지 마세요. 나 더 이상 못 참아요. 그냥 다 먹을 거예요.
우와! 우와! 너 주유소야?
음식이 불쌍해 보여.
아, 아, 우리도 이제 먹자고. 야, 저기 안에 김밥을 먹어볼까? 맛있겠다.
우와! 우와!
어머머머, 저러다 손가락까지 먹겠네.
난 녹색만 먹어야지. 음, 음, 맛있다.
<laughs> 몰래 여기다가 와사비를 발라야지. 누군가 먹었지? <laughs>
동기쌤도 하나 드세요.
에? 아, 전 괜찮아요. 배불러가지고. <laughs> 에?
에이, 하나 드세요.
그 정도로 맛있어요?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마술쇼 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언제부터? 지금부터! Right now! 마술 보러 온 친구가 있어요. 짜잔! 이야, 구구쌤! 저 마술 보러 왔어요. 너무너무 기대돼요. 티바 봐봐, 여기 봐봐, 나를 봐봐, 마술 봐봐. 아, 아, 많이 보러 오라고. 안녕!